가? 응? 바닷가 가는 거야? 아빠랑 가?
어, 갈까? 빠방 타고 어기 갈까?
한번 가보지 뭐.
<laughs> 신났어. 가, 가, 가. 알았어, 갈까, 갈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빠 이빨 하나 닦고.
아이, 좋아.
기다려. 어, 그러면 안 간다.
얘 잡아, 내가 그래 잡아줄게. <laughs> 어, 보지 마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시로야, 너는 사람들한테 반가서 그래.
아이씨.
저기 좀 밑에 내려가면 저 보이잖아. 어?
호시. 호시야! 왜 나 무시해? <laughs> 왜 저래? 호시! 아이고, <laughs> 이쁘니.
일로.
이쁘니.
이쁘니.
어디 갔어?
아이고. 아이고, 우리 호시. 싫어네. 싫어, 엄마한테 가. 저것들이. 나 갖다 버린 저것들. 아이, 야, 아이씨. 호시야, 등에 뭘 이렇게 묻혔어? 호시! 등에 그게 뭐야? 어디가?
쇠에서 묻은 것 같은데?
그게 뭐야, 등에? 그게 뭐야? <laughs> 잔뜩 묻었어. 호시야. <laughs> 더 놀고 싶어. 에이그.
더 놀고 싶어하고 우리 호시. 봐.
<laughs> 더 놀고 싶은 것들.
싫어 봐. 벌벌 떠네.
<laughs> 시로야.
아빠 차 오냐?
차 안 와.
시로야. 날 더 좋아지면 오자. 응? 춥다. 바닷바람 차가워요.